안녕하세요. 양천구 정신건강복지센터장이자 이대 목동병원 정신건강의학과 전문의 김수인입니다. 네, 이 부에서는 연령별 특이한 우울 증상과 어, 우울증의 치료, 그리고 어, 우울증에 대해서 우리가 잘못 생각하고 있는 부분들에 대한 오해를 교정하고 어떻게 우울증에 대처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연령에 따른 특이한 우울 증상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에 말씀드린 이제 우울의 일부에서 말씀드린 우울의 증상들은 일반적인 전형적인 우울증의 양상이라면 연령별로 어, 전형적인 우울증과 다르게 나타나는 증상들이 있습니다. 먼저 소아청소년의 경우 보시면 어, 아이들이 우울한 기분을 느끼는 경우도 있지만 우울하다기보다는 과민한 기분을 보이는 경우들이 많고요. 그래서 짜증을 낸다든지 반항을 한다든지 이런 양상을 보이는 경우가 많습니다. 근데 이제 그럴 경우에는 그냥 뭐 사춘기인가 보다 뭐 이렇게 넘어가는 경우들이 많은데, 사실 그 이면에 우울증이 원인이 되는 경우가 있으니까 이런 것들을 감별해 주셔야 되겠고요. 또 아이들은 학교를 가기 싫어한다. 그럴 경우에는 뭔가 아이한테 심각한 문제가 생겼다고 생각하셔야 되겠고요. 그 원인 중에는 우울증이 많은 경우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또 다양한 신체 증상을 호소하는데요. 아이가 이제 몸, 배가 아프다, 또 다음 날은 머리가 아프다 이러면서 이제 학교를 못 가고 이런 것들이 반복될 때 신체 증상만 있으니까 그걸 가지고 이제 소아과 가서 소아청소년과 가서 진료받고 하는데 아무 이상 없다 하면 그 또한 우울증의 양상일 수 있으니까 이런 것들을 좀 고려하셔야 되겠습니다. 또 중년 여성의 경우에는 어, 몸이 여기저기 아픈 걸로 많이 나타납니다. 중년이 되면 사실 몸이 아플 나이입니다. 뭐 허리도 아프고 무릎도 아프고 여기저기 아프고 어지럽기도 하고. 근데 이제 그러다 보니 아까 이제 소아청소년에서와 같이 여기저기 내과, 뭐 정형외과 뭐 이런 데 다니면서 아무 이상도 없는데 아프니까 진통제만 먹고, 그런데 그 병이 좋아지지 않고, 나중에 궁극적으로 그런데 아무 이상이 없으면 가까이에서는 아, 이제 정신과에 한번 가보시죠. 스트레스성인 것 같습니다라는 이야기를 듣고 저희 과에 오셨을 때, 아, 그제서야 어, 우울증입니다. 이렇게 진단을 받게 되는 경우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어, 이제 신체 증상이 나타나고 건강 염려증이 생길 경우에는 또한 우울증일 수 있다라고 생각하셔야 되겠고요. 이 중년의 여성들은 어, 내가 자녀를 키우는데 올인해서 뭐 입시나 이런 데 이제 매달렸다가 자녀들이 대학을 가게 되면은 어 이제 뭐 지방대학을 갈 수도 있고 유학을 갈 수도 있고, 이때 비로소 아, 내가 인생에 내가 무엇을 위해 이렇게 살아왔던가, 자녀들이 없으니까 너무나 허전함을 느끼면서 내 인생의 목표를 잃은 것 같은 빈 둥지 증후군을 경험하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이 또한 이제 우울의 어, 양상이라고 할 수 있겠고요.
또 화병은 내가 우울한데 이게 우울하다라기보다는 몸에 막 열이 오르고 불이 나는 것 같고 가슴에 뭐가 콱 막혀 있는 것처럼 이렇게 이제 답답한 느낌을 갖는, 이제 울화가 치민다, 약간 이런 상태인데요. 이 또한 우울증의 양상일 수 있기 때문에 이제 우울증에 대한 치료를 받으시면 되겠고요. 노인의 경우도 조금 다른 양상을 보입니다. 음, 특히 노인분들은 기분이 우울하다는 건 난 전혀 못 느끼겠어 라고 하지만 뭐 이유 없이 가-, 자꾸 눈물을 흘린다든지, 어, 우울하다기보다는 불안 초조해하는 양상, 혹은 잠을 잘 못, 못 자서, 근데 이제 정말 잠을 못 자는 게 괴로워서 죽고 싶다면서 자살 시도를 하시는 노인분들도 상당히 많거든요. 사실 이제 불면은 우리가 다양한 방법으로 치료할 수 있기 때문에 잠을 못 자면 병원에 와서 수면제를 드시면 되는데, 수면제를 먹는 걸 죽는 것보다 더 무서워하셔가지고 뭐 정말 잠 못 자니까 죽고 싶다 이런 생각하시는데, 잠을 못 자면 잠을 잘 잘 수 있게 해주는 약을 복용하시는 것이 필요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노인에서 좀 치매하고 감별이 어려울 만큼 집중력과 기억력이 저하되는 경우들이 있고요. 이게 우울의 양상으로도 나타날 수 있기 때문에 노인에서, 어, 집중력, 기억력이 떨어졌다면 치매를 먼저 다들 생각하시지만 반드시 우울증의 가능성도 염두에 두셔야 하고요. 어, 우울증에 의한 이러한 인지 저하라면 우울증 약을 먹고 치료받으면 완전히 좋은 상태로 회복이 되기 때문에 그런 경우에는 이제 제대로 진단을 내려서 잘 치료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고 하겠습니다. 어, 다음으로는 이제 가장 심각한 정신과적 질환인데요. 자살은 심각한 정신과적인 증상이고, 어, 예방만이 유일한 해결책이기 때문에, 어, 자살에 대해서 다시 한번 설명드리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우울증이 심해지면 자살 사고가 든다고 말씀드렸죠. 그렇지만 우울하다고 모두가 자살 사고를 경험하는 것은 아니고, 어떤 분들은 조금만 우울해지면 언제나 자살 생각이 든다라는 분들이 있고요. 아무리 우울해져도 나는 죽고 싶은 마음은 들지 않아 라는 분들도 있습니다. 그런데 대부분의 환자분들이 우울증이 심해지면 자살 사고가 어, 마지막에는 이제 같이 동반되기 때문에 어, 이것을 알고 미리 예방을 해야 되는데요. 그렇다면 어떤 징후를 보이느냐? 첫 번째로 언어성 증상을 보입니다. 어, 스스로 내가 죽고 싶다는 이야기를 하는데요. 난 모든 걸 끝내고 싶다. 내가 없어져야 모두가 다 행복해질 것이다. 이런 이야기를 많이 하고요. 또 행동적 증상으로는 개인 업무나 사물을 정리하는 그런 양상, 또 유언을 남긴다든지 음, 이런 양상을 보일 수 있겠고요. 또 상황적인 경우, 어, 예를 들면 부인하고 단둘이 사는 노인분인데 부인이 사망했다. 그러면 이 노인분들의 경우에는 사실 이제 정말 모든 것을 잃은 것 같고 혼자 살아갈 자신도 없고 해서 죽음을 생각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자살의 고위험군이라고 생각하고 이제 면밀히 관찰하셔야 되겠고요.
또 말기 질환을 진단받은 경우 대부분 이제 뭐 말기 암을 진단받았다. 그럼 사실 이제 내가 살 날이 얼마 남지 않았는데 고통스러운 치료를 받게 될 것에 대한 두려움, 여러 가지 이제 가족들한테 짐이 될 것 같은 생각이 들면서 죽음을 생각하기 쉬운 때이니까 이런 상황들이 있다면 이런 위험성을 더 심각하게 생각하셔야 되겠고요. 또 말기 우울증의 증상, 자존감이 저하돼서 나는 정말 쓸모없는 인간이다, 나는 가치 없다, 염세주의, 또 어, 특별히 이제 우울하다기보다는 정말 안절부절 못하면서 초조해하고 공포스러워하는 양상을 보일 경우에는 증상이 정말 심화됐을 때 나타나는 현상이니까 이 자살의 위험성을 고려하셔야 되겠습니다. 어, 다음으로는 이제 우울증에 관해서 우리가 잘못 생각하고 있는 부분들이 많이 있는데 흔한 오해에 대해서 어, 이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첫 번째로는 우울증은 반드시 힘든 일이 있어야만 생긴다. 예, 맞는 말일까요? 그렇지 않다라는 거 앞에서도 말씀드렸죠. 특별한 이유가 없이도 우울해질 수 있다라고 말씀드렸고요. 그래서 꼭 힘, 넌 힘든 일도 없는데 왜 우울하냐? 네, 그거는 잘못된 이제 이야기다 이 말씀이죠. 또 우울증은 마음이나 의지가 약해서 생긴 것이니까 네가 마음만 강하게 먹으면 나을 수 있어. 아까도 말씀드렸죠. 뇌 영상을 봤더니 이거는 생물학적인 변화가 생긴 것이어서 의지로 돌이킬 수 없다. 또 우울증이 죄 때문에 생기는 병이다. 어떤 이제 종교에서는 사실 뭔가 질병이나 고난이 있을 때 이것을 이제 죄 때문이다라고 생각하기가 쉬운데 우울증은 이제 생물학적인 요인에 의해서 발생되는 것이라서 이렇게 이제 생각하셔서는 안 되겠고요. 또 우울증이 병이 아니고 단지 내 마음의 충격이 와서 생긴 일시적인 것이다. 앞에 우울증에 대해서 일부에서 설명드렸는데 우울증은 가만히 놔두면 적어도 한 육 개월에서 뭐 일 년 이상 이제 지속될 수 있기 때문에요. 일시적인 것이라고 넘어가시면 안 되겠습니다. 또 우울증은 절대로 고치지 못한다. 음, 이거 정말 이제 잘못된 생각이고요. 요즘은 정말 좋은 약들이 많이 나와 있어서 치료하면 좋아지는 병이라고 생각하셔야 되겠는데 치료로 백 퍼센트 다 좋아지는 것은 아닐 수 있어도 치료의 방법들이 다양하게 있기 때문에 어, 치료적으로 많은 도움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울증은 치료할 수 있습니다. 여러 가지 치료 방법이 있고요. 크게는 생물학적 치료와 정신치료로 나누어 볼 수 있겠고요. 생물학적 치료에는 대표적인 것이 약물 치료입니다. 또 이제 광선 치료, 전기 경련 치료, 자기 자극술 이런 이제 방법들이 있고요. 이제 약물 치료는 여러분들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근데 정신과 약물에 대한 오해도 이제 많이 하고 계시지만 요즘의 약들은 과거의 약들과 달라서 이제 약의 부작용도 적고 효과는 극대화되어 있기 때문에 약물 치료로 많이 개선이 되실 수 있는데, 혹여 그 약물로 이제 치료가 경과가 그렇게 좋지 않은 경우에는 다른 이 밑에 보이는 생물학적 치료 방법들을 이용하는데요. 특히 전기 경련 치료 같은 경우에는 이제 아주 오랜 옛날부터 처방해 오던 치료법인데요. 우울증에는 정말 드라마틱하게 좋아지는 효과를 볼 수 있는 치료이고요. 최근에도 저희 병원에서 이제 전기 경련 치료를 많이 시행하였었는데, 어, 정말 오랜 기간 동안 약을 꾸준히 먹었음에도 불구하고 우울증이 개선되지 않고 한 가지 약만 먹는 게 아니라 이제 두세 가지 약을 최대 용량으로 먹는데도 좋아지지 않으면서 체중은 계속 줄어들고 식사를 거의 못해서 이렇게 이제 힘들어진 상황에서 병원에 입원을 하셨던 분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정기 경련 치료를 받는 것에 동의해서 본인도 너무 괴로우니까 그 치료를 받겠다고 동의를 했고, 어, 이제 일곱 차례 정기 경련 치료를 받고 나서 많이 개선되어서 이제 퇴원을 하신 예도 있고요. 어, 이러한 이제 적극적인 방법을 사용함으로써 우울증은 치료할 수 있는 병이다라고 아시면 되겠고요. 그런데 이제 정신치료라는 부분도 너무나 중요한 부분이고요. 특히 어, 어려서부터 나는 좀 만성적으로 우울했다 하시는 분들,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가정폭력에 노출됐다든지 학교폭력의 피해자라든지 여러 가지 트라우마틱한 사건들이 있었던 경우에는 사실 만성적인 우울 상태에 놓여 있었던 분들의 경우 약물 치료를 한다고 해도 급성으로 우울증이 생긴 분들하고 달리 약물 치료의 반응이 그렇게 뛰어나지가 않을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면 이제 급성으로 나빠지신 분들은 약물 치료 후 한 칠십, 팔십 퍼센트 좋아지고 그럴 때 본인은 어, 너무 좋아졌다고 느끼시지만 만성적으로 우울하셨던 분들은 한 오십 퍼센트, 사십, 오십 퍼센트 정도 좋아지는데 그게 분명히 좋아진 것임에도 불구하고 아, 난 사십, 오십 퍼센트밖에 안 좋아졌어. 아직도 우울하네. 이렇게 생각하시면서 이제 치료에 대해서 부정적으로 생각하시기가 쉽거든요. 이래, 이럴 때는 약물 치료만으로 개선이 되지 않고 면담 치료, 정신 치료를 반드시 병행함으로써 훨씬 더, 더 나은 치료 효과를 볼 수 있기 때문에 정신 치료가 필요하다고 할 수 있겠고요. 그러면 약, 뭐 생물학적 치료, 정신 치료 등이 개선해 주는 것이 백 퍼센트냐? 그건 아니고요. 어, 그 나머지 부분들은 본인이 노력이 조금 필요하겠죠. 기본적으로 규칙적인 운동, 균형 잡힌 식사, 또 충분한 휴식, 이제 이런 것들은 본인이 스스로 노력함으로써 더 끌어올려질 수 있으니까 이런 부분들을 노력해 보실 수 있겠습니다. 근데 이제 약물 치료, 어, 뭐 나는 그래도 절대로 정신과 약은 먹지 않을 거야, 우울증 약 먹고 싶지 않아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많, 많으실 텐데요. 어, 그건 약물 치료에 대한 잘못된 생각들, 오해가 있으시기 때문일 것 같습니다. 어떤 생각들 많이 하시냐? 첫 번째, 약으로 마음을 어떻게 고치냐? 마음을, 마음을 먹어야 고칠 수 있는 것이다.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우울증은 뇌의 문제입니다. 뇌의 변화가 생긴 것이기 때문에 뇌의 신경전달 물질을 정상화시키는 약물로 고칠 수 있고요. 또 약에 의존하게 되어서 내 의지를 포기하고 헤어나지 못할 것이다.
어, 약 중에는, 정신과 치료제 중에는 의존성이 있는 약들이 있습니다. 수면제라든지 뭐 안정제 등등. 하지만 우울증을 치료하는 항우울제의 경우에는 의존성이 있질 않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이러한 생각은 잘못된 것이다. 또 정신과 약은 중독된다. 앞에도 말씀드렸지만 중독성이 있는 약과 없는 약으로 구분되어 있고 치료제는 대부분 중독성이 없습니다. 또 정신과 약 오래 쓰면 바보가 된다. 인지가 저하된다는 그런 이제 걱정을 많이 하시는데요. 사실 항우울제는 오히려 우울한 상태 자체가 인지를 떨어뜨리고, 아까 이제 노인 같은 경우에 기억력도 떨어지고 이제 집중력도 떨어진다고 말씀드렸죠. 증상 자체가 인지에 악영향을 미치고 오히려 약을 쓰면 아까 뇌 대사가 개선되는 걸 보셨죠? 그래서 인지 기능도 끌어올려지기 때문에 오히려 뇌에 도움이 되는 치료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또 정신과 약 오래 쓰면 다른 약 효과 없다. 어, 절대 그렇지 않고요. 정신과 약은 오히려 다른 과 약과 상호작용이 적은 안전한 약이라고 할 수 있겠고요. 감기약처럼 증상만 나으면 안 먹어도 된다. 이제 그렇지는 않습니다. 이제 우울증의 경과를 뒤에 보여드릴 텐데요. 우울증이 끌어올려지는데 그러면 약만 먹으면 바로 좋아지냐? 그게 아니고 약을 먹고 좋아지는데 조금 시간이 걸리고 또 어느 정도 유지를 해야 재발을 방지할 수 있기 때문에 일정 기간 꾸준히 먹어주는 것이 중요하다고 하겠습니다. 그래서 우울증의 급성기 회복 과정을 보시면요, 뭐 첫 번째 단계, 한 약을 먹기 시작하면 한 일, 이 주 정도 지나면 약물 반응이 나타나기 시작하고요. 일 차적으로는 수면, 식욕 이런 것들이 회복이 됩니다. 잠을 못 자던 분들은 잠만 자도 살 것 같다 이런 이야기를 하시고요. 또 이제 이 단계에 이, 삼 주 정도 지나면 에너지가 좀 끌어올려지니까 활력이 되살아나고, 또 삼, 사 주 지나면 이제 우울 등 주요 증상이 호전됩니다. 기분이 좀 나아지는 건 그러니까 한, 한 달 정도는 약을 먹고 나야 기분이 좀 나아지는구나 느끼게 되겠죠. 그런데 이제 삼, 사 주가 지나도 나아지지 않을 경우에는 이제 사실, 어, 치료제 반응은 여기선 삼, 사 주라고 이야기하지만 한 두 달까지도 지켜보긴 하는데요. 좀 더 용량을 올려서. 그런데 이제 효과가 없을 경우에는 다른 약물로 교체를 한다든지 다른 치료제를 부가적으로 사용하면 효과를 끌어올릴 수가 있습니다. 어, 우울증의 치료 과정과 경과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 그래프에서 이 파란 라인으로 되어 있는 부분이 이제 정상적인 기분 상태일 것이고요. 밑에 우울증이라고 글자가 쓰여져 있죠. 이제 하늘색으로 이렇게 화살표 표시가 되어 있는데 우울증에 이르렀을 때 이제 기분이 이렇게 확 다운되는 거죠. 그래서 이제 급성기, 지속기, 유지기로 치료 기간을 나누어서 볼 수 있겠습니다. 급성기에 이제 약을 쓰기 시작하면 이 그래프에서 보시는 것처럼 이제 우울한 기분이 끌어올려집니다. 이 끌어올려지는데 한 두세 달 정도 약을 꾸준히 드시면 기분이 정말 어, 환자분들이 어, 다 좋아진 것 같아요. 이제 약 안 먹어도 될 것 같아요. 이러시면서 이제 어, 좋아지십니다. 그런데 이제 그때 약을 중단하면 바로 재발하게 됩니다. 여기 보시면 이제 그때 그 동그라미에서 약을 끊으면 이제 재발한다고 되어 있죠. 그래서 이제 지속기에 이제 약물을 유지하시는 게 중요하고요.
유지를 하는 이유는 재발을 방지하기 위한 것입니다. 일단 우울증은 재발하는 병이기 때문에 더더군다나 치료가 제대로 다 되지 않은 상태에서 이제 금방 약을 끊으면 바로 재발할 수밖에 없어서 적어도 약을 먹는 기간은 못해도 육 개월 이상으로 생각하고 그 이후에 약을 서서히 줄여가게 됩니다. 그래서 이 얼마나 오랫동안 치료받아야 하나를 다들 궁금해 하시는데요. 일반적으로 한 육 개월 정도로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치료를 받지 않을 경우에는 그냥 증-, 우울한 증상이 육 개월에서 한 십삼 개월 정도 평균 이 정도 지속된다라고 알려져 있으니까 약을 먹으면 이, 삼 개월 정도 지나면 많이 좋아지니 이제 우울 기간을 많이 단축시킬 수 있다라고 볼 수 있겠고요. 그래서 이제 재발 방지를 위해서는 못해도 육 개월 이상 약을 유지하셔야 되겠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우울할 때 환자들은 어떻게 대처해야 하는가? 어, 스스로도 이제 우울증에 대해서 정확히 아시는 게 중요하고요. 그래서 우울증은 내가 약해서 생긴 병이 아니다라는 걸 아셔야 되겠습니다. 이건 내가 뭘 잘못하거나 한 것이 아니고 뇌의 변화가 생긴 것이고 그거는 스트레스와 내 뇌의 생물학적 요인 때문이다라는 것이고요. 그리고 이제 내 스스로 끌어올릴 수 없는 것이기 때문에 전문적인 도움을 받으시는 것이 가장 좋겠습니다. 그런데 이제 전문적인 도움을 받으러 약을 처방받으러 오시면 약을 가져가서 약을 마음대로, 내 마음대로 조절해 드시는 경우가 있는데, 그렇게 될 경우에 사실 치료는 이제 다시 또 이제 원상복귀하기가 어려워지고 이제 치료가 산으로 가는 경우가 있고, 그래서 일단은 의사와 약에 대한 조절은 의사와 충분히 의논해서 이제 하셔야 되겠습니다. 또 치료 시작 후 갑자기 좋아질 것으로 기대하면 안 된다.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저희 약이 못해도 한 일, 이 주 지나야 효과가 조금 나기 시작하고 이, 삼 개월이 지나면 많이 좋아지시지만, 그래서 이때까지는 기다리셔야 되고요. 사실 이, 삼 개월이 지나서 까지도 좋아지시지 않는 분들이 있습니다. 너무나 오랫동안 우울한 상태에 있다가 오신 분들은 이제 그럴 경우에는 그래도 기다리고 약을 꾸준히 유지하시면 어느 순간은 나아지기 때문에 이제 치료자와 의논해서 더 유지를 하셔야 되겠고요. 또 이제 우울할 때 어떤 의사결정을 하게 되면, 음, 사실 이제 후회하는 결정을 하게 되기가 쉽습니다. 그러니까 또 이제 우울한 경우에 어, 이제 내가 막, 어, 나는 정말, 정말 부족한 사람인데 내 여자친구 더 고생시킬 테니까 너 나랑 헤어져 이러고서 이제 이별을 하고 나면 나중에 우울증이 좋아지고 나면 내가, 내가 왜 그랬을까 이제 이렇게 후회하게 되고요. 또 이제 재산이 많은 분인데 이제 저한테 오셨던 분도 어, 본인이 너무 우울하, 우울해지면서 내가 가지고 있는 땅 다 팔아서 이거 이제 우리 아들한테 넘겨주고 나는 손을 떼고 뭐 이런 계획을 하셨단 말이죠. 그런데 이제 그거 한 두 달만 약 먹고 미뤄보시라고 말씀드렸죠. 그랬더니 이제 두 달 지나고 나서 아, 그때 선생님 말 잘, 잘 들어서 정말 잘 됐다고 <laughs> 이제 그때 안 들었으면 큰일 날 뻔했다고 그렇게 얘기도 하시고, 중대한 의사결정은 병이 나은 후로 다 미루어 두시는 것이 좋습니다.
또 다른 사람들과 함께 지내도록 노력하셔야 되고요. 우울해지면 혼자만 있고 싶어지는 그런 이제 것이 하나의 증상인데, 다른 사람들하고 있다 보면 내 증상에 집중하지 않고 벗어날 수 있는 가능성이 더 높으니까 그렇게 하셔야 되겠고, 기분을 좋게 만드는 활동에 참가하면 좋은데요. 사실 그렇게 잘 되지 않는 게 우울증입니다. 그래도 어쨌든 주변에서 도와주고 본인도 노력해서 그런 노력을 기울이시면 도움이 되겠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우울증을 예방하고 극복하는 생활습관, 이제 여러분들이 다 건강에 좋은 생활습관이라고 생각하시는 것들을 어, 하나하나 실천하시면 도움이 되겠고요. 운동, 분명히 어, 이제 운동을 함으로써 경도의 우울감은 끌어올려진다고 돼 있고 수면에도 도움이 됩니다. 그래서 운동하시는 게 좋고요. 또 침대는 잠을 자는 데만 사용하자. 왜냐하면 우울하신 분들이 너무 무기력해져서 하루 종일 누워서 지내는 경우가 많은데, 그러다 보면 더 처지고 더 이제 누워있는 생활을 하게 되니까요. 절대로 누워있으려고 하지 않는 것 중요하고요. 또 규칙적으로 균형 잡힌 식사하는 게 중요하고, 또 이제 알코올에 의지하게 되는 경우가 많은데요. 술을 드시면 일시적으로 우울한 기분이 나아지는 것 같은 느낌을 갖는데, 궁극적으로 알코올은 뇌세포를 파괴하는 이제 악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어, 술의 문제까지 겹쳐지면 훨씬 더 우울증은 치료하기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술에 의지하셔서는 절대 안 되겠고요. 또 이제 우울증을 끌어올리는 방법으로 명상, 요가, 또 복식호흡, 점진적 근육 이완법 같은 스트레스 완화요법, 이제 이런 것들은 다 이제 논문을 통해서 우울감을 끌어올리는 데 도움이 된다고 알려져 있는 것들이니까 어, 해보시면 도움이 되겠습니다. 어, 마지막으로 이제 우울증 환자들의 가족은 어떻게 이제 환자들을 대해야 하는가? 먼저 시간을 가지고 격려하며 도와주면 분명히 낫는 병이다 라는 것을 명심하셔야 되겠고요. 환자보다도 가족들이 먼저 지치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너 이만큼 약 먹었는데 왜 이러니? 이렇게 이제 약 소용없는 것 같다. 이제 약 끊자. 근데 절대로 가족들이 먼저 그런 말을 하셔서는 안 됩니다. 제일 괴로운 건 환자분이니까 환자분이 치료 더 잘 받을 수 있도록 격려해 주셔야 되겠고요. 증상에 대해 비난해서는 안 됩니다. 근데 가족들도 옆에서 보면 답답하고, 어, 이 정도 치료받고 이제는 일도 할 만한데, 어, 일을 알아볼 생각도 안 하고 집에서만 있으면 이제 다들 너무 초조해하시고 이제 자극을 하게 되는데, 어, 좋아지면 집에 너 가만히 있어 해도 절대로 집에 가만히 있지 않고 활동하고 자기 할 걸 알아보게 되거든요. 그러니까 완전히 좋아질 때까지 기다리시면서 증상을 비난하셔서는 안 되겠고요. 환자의 어려움을 충분히 들어주고 이해 공감하면서 섣부른 충고를 하시면 안 되겠습니다. 어떤 충고가 나는 참 쉽게 할 수 있는 건데 환자분한테는 상처가 되고 그것 때문에 정말 가족관계가 깨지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또 여러 가지 활동에 참여를 권하지만 조급하게 강요해서는 안 되고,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활동을 하지 말라 해도 우울증이 좋아지면 다 하시게 됩니다. 그리고 자살에 대해 말하는 것은 의사에게 반드시 알리셔야 되고요. 이제 자살을 말할 때는 정말 죽고 싶은 마음이 없는데 자살 사고를 이야기하는 경우는 없습니다. 그러니까 언어성 증상으로 표현이 되었다면 반드시 주치의와 이 위험성을 어떻게 해결할지를 의논하셔야 되겠습니다.
또 치료를 받도록 적극적으로 권유하고 약을 잘 먹도록 돕는 것, 그게 가족들이 도와주실 수 있는 방법이라고 하겠습니다. 어, 지금까지 우울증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어, 이제 다 뭐 여러분들이 쉽게 뭐, 어, 그 정도는 어렵지 않아라고 생각하시는 부분이지만 막상 내 가족이 내가 우울증에 걸렸을 때는 이게 결코 쉽지 않은, 어, 지킬 수 있는 상황들이 아닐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들었던 것을 기억하시고 나중에 혹여라도 주변에 우울한 사람이 있다든지 자살사고가 있는 사람이 있다면, 어, 이 내용을 기억하셔서 어, 전문가의 치료를 받을 수 있도록 권고해 주시고, 어, 정신과적인 치료제가 어, 우울증을 해결할 수 있는 좋은 방법이 될 수 있다는 것 또한 명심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으로 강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